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1, 2, 3.
머리 아파.
목이 왜?
나도 머리 아파.
빨리 저 주호랑 놀아.
머리 아파.
빨리 들어가.
머리 아파.
죽어 먹기 싫다면 구독과 좋아요.
일로 와. 그러면 토마토 준다.
아파.
주호한테 안 들어가면 토마토 준다.
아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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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공주님?
엄마 조심해!
어. <laughs>
엄마 조심해!
어. 이거 사지 말자.
집 정리해볼까?
응?
이거 사지 말자.
싫어!
왜?
하지야!
어?
하야!
살 거야?
하늘색은 너무 남자 거잖아.
엄마, 이제 출발해!
어.
싫어.
<laughs>
그거 마음에 들어?
어!
<laughs> 그래, 그거 사자 그럼.
나의 처음 어떡해? 어떡하지?
이쁘네, 무슨 이거.
벗어.
그리고 빨래 웃잖아, 이거. 그냥 물빨래 하면 되겠네.
벗어.
이쁘다.
이거 평범한 줄 알았는데 봐봐라. 반전이 있다.
뒤에 뭐 뜯겼나?
주머니 봐봐.
뭐, 뭔데?
<laughs>
아, 골반빈 시골보 있는 거네.
아, 진짜?
어.
아, 나 살 뻔했다.
<laughs> 이번에 깜짝 놀랄 뻔했네.
<laughs> 아, 어.
야야야, 야, 너 집에 가.
이거 왜 끄어?
이거?
끄는 거 아니야.
엄마, 자!
응?
우리 맛있는 거 사러 가자, 이제.
맛있어?
가자, 우리 따라와봐.
이제 제대로 걸어놔야지, 민소리.
과자 사러 가자.
국자 어디에? 아, 맛있겠다, 이거.
하나 줄까? 미술 가면, 아니, 이거 하나 주고, 미술.
180g. 어? 잠깐만.
이거 이제, 미술 줄게.
단백질이 41g이네.
아니 왜 그렇게 사고요 지금.
미술 때문에 안 될까? 아빠 줄게, 일로 와.
<laughs> 귀여워.
어이.
에이.
네?
아니야, 주워봐. 일단 주워봐.
다쳐, 다쳐, 다쳐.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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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주호야?
뛰어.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데리고 가세요.
김주호, come on, baby.
가세요.
여기 올라와서 주호 얼굴 보면서 운동해요.
주호, 안녕. 안녕. 옳지? 알기. <laughs> 안녕.
주호 하이파이브.
이거 안녕한다, 안녕.
어디 나 어디. 주호 하이파이브.
아, 귀여워. 안녕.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엄마 좀 하자.
시야.
놀래라.
휴대폰 안 가갔나?
어.
어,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야, 오늘 뭐 야구도 뭐 찾아보라는데 뭐 9대1로 졌거든.
어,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잠깐만. 민솔이 열어봐.
일로 와. 주호 거라 민솔이 거.
우와. 민솔이 거 뭐게? 어, 맞아.
어, 맞아. 어.
<laughs> 아, 맞아. 그 민솔이 거야.
와. 아, 그 신발 엄청 가볍더라 그거.
민솔아, 입어봐. 뭐 이거밖에 없더라.
딱 맞네. 이쁘네 생각보니까.
어?
이건 안 가볍네.
어, 나는 딱 맞네.
맞나?
그래, 그래,
할머니 집에서 나 울렸어.
이쁘네.
이게 사이즈가 인기가 많은 거라 가지고 없대.
아, 이게 제일 없대요. 다 나갔어.
엄마,
아,
사이즈 있는 것도
집에서 울렸어.
됐나?
가볍죠?
울었다. 왜
어.
왜 다시는 봐라.
울었다?
아, 신발이 엄청 가볍던데.
이거 옷이 가볍다.
엄마 보고 싶었다.
민솔아, 할머니 할아버지 신발 이쁜가 봐봐. 할아버지 신발 노란색.
발도
느낌.
어, 이쁘네.
편하다.
어, 신발이 가볍더라 내가 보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예.
<laughs>
잘 노란 거 잘 어울리는데요?
그래.
어.
아빠 노란색 고를지 몰랐다.
어. 우와.
감사합니다, 아빠.
아, 감사합니다, 아빠.
아, 우와.
아, 지도 감사합니다 하나.
우와, 이쁘다. 아이고.
이거 아빠 이거 강의해도 다.
우재는 안 샀어? 우재 건 없어? 이거 어.
엄마, 우리 입맛도 닫아.
아, 귀여워. 어?
아.
우리 엄마 아빠.
다음에 사다 놓을게.
아, 좋아.
로드 아까도 이제 사야 되겠네.
매운 없어. 예.
오늘 아이스크림 하나도 없다.
어.
주 바람. 자, 어떤 걸 먹어볼까? 이거 뭐야? 날개인가?
이게 퍽퍽한 살일까? 이게 퍽퍽한 거다.
아, 요게 날개네.
퍽퍽한 거 뭐라? 살치자.
날개 아니야. 맛있는 거 뭐야지?
퍽퍽한 거.
다리 없네?
우재 하나 내 하나.
아, 이게 뭐야? 날개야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응?
날개 없나? 이게 날개인가? 날개다.
이거야.
와, 콜라가 이래 꿀맛이었나?
난 날개 두 개,
야, 날개가 제일 맛있는 게인데.
두 개.
야, 조금 해줘.
이렇게 먹을게.
아씨, 나도 날개 좋아하는데.
울지 마. 엄마 네 앞에서 먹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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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찍지 마. <laughs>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내가 생각한 건 이런 느낌 아닌데.
<laughs>
기분 나쁘노?
어떤데? 사진은 못하지만 껴본다.
아, 아까 이것보단 낫다.
아, 이거? <laughs> 왜 웃는지 보면 알게 되구나. 근데 뭐 생각보다는 아까 전라도 경상도 못 <laughs> 우리 우재 동생 우동이 찾아갑니다. <laughs> 우리 커플이에요. 아,
다음에 화장하고 다시 찍자.
<laughs>
나 태워.
안녕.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아.
도와드릴까요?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나한테 와.
아, 귀여워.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오, 형한테 간다. 안아줘, 안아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주호는 내 팀.
<laughs> 저는 내 팀.
자, 루다인가요? 루다 팀은.
어, 야, 야, 뭐냐, 우와.
루다인가요? 루다 팀은.
어, 야, 야, 뭐냐, 우와. 뭐야, 진짜 웃기다. 김치워.
싸대기를 쳤어.
<laughs> 야, 또 너 싸대기라니. 뺨.
이 싸대기잖아, 봐봐.
<laughs> 뺨이야, 뺨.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네?
위험해. 응. 아, 머리 막, 어우, 주호야. 야, 너 왜 그래? 깜짝 놀랐지? <laughs> 순식간에 앞머리가 생겼어. 에이.
나 미칠 거야, 나 갈래.
어머, 주호 웃기다.
거기서.
주호야, 너 왜 그래?
넌 내 거야.
아, 저.
오동아, 오늘 오동아,
민솔이 루다 인사했어?
어?
오동이 왔어.
손 씻고 와야지.
에이, 오름이 번호 봤다?
어. <laughs> 저 여기 오네.
엄마 다 놨어요.
뽀뽀.
엄마 이거 뭐예요?
아, 엄마 안경 바꿨어.
아니요, 받았어?
내 보고 갑자기 이모 왜 안경 썼어 이러는 거야.
어. 잠깐만. 엄마 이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엄마 어때? 이뻐? 잘 어울려?
아!
잘 어울려?
민솔이는 왜 안경 못 쓰지?
왜 나는 안 넣었어?
넌 공주라서 안 돼.
나는 나 터져, 나 터, 나 터만, 나 투투 터만 할 수 있어? 아니요?
어.
왜요?
<laughs> 너도 쑥쑥 엄마처럼 어른 되면 안경 낄 수 있어. <laughs> 루다야, 나 너희 엄마 아니야. 아, 나 옷 갈아입어야 되겠다. <laughs> 루다야, 너희 엄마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너희 엄마도 이 옷 입힐게. <laughs> 야, 우리가 저녁에 이런 양식이라니.
건드라고.
말보기.
응, 엄마 밥 좀 먹자.
야, 엄마.
엄마 오늘 토끼 돈다 닫아?
어, 가자.
어차차도 손이 도다 닫아?
에이, 안 건네.
와, 오동이 진짜 이래 빠르나. 와.
두개 했다.
만지고 싶어.
너무 더러워져서 안 돼요.
만지고 싶어.
응?
갔다 와서 물때.
응. 우리의 추억이 될 언젠가. <laughs> 추억 저장. <laughs>
짜장.
한번 섞어주세요. 와, 진짜 잊지 못할 맛이었다. 너무 맛있었다. 와.
아, 니한테 그 정도 극찬이라고?
어, 먹어봐봐.
맛있다.
맛있지?
음. 음.
미쳤지?
맛있다, 진짜, 와. 나 들깨 좋아했네.
어.
입천장 다 되겠다. 아니, 한 접시 비울 때까지 먹지도 않더만.
<laughs>
만원 태우는 게 맞나 모르겠네. 이거 5% 쓸 수 있어요?
기대된다.
아, 네. 네.
너 자꾸 장난치면 엄마 선물 안 준다. 민솔이 선물.
뭐야? 민들어 뭐야? 에? 와! 이거 비오다 오다 준다야?
응.
예!
이봐, 너 손 봐. 손 씻고 와. 빨리 손 씻고 와.
나?
아니, 아니, 김민솔, 민솔, 민솔.
맛있다!
<laughs> 빨리. 그러면 이거 안 줘.
엄마, 손 씻었어요.
응? 씻었어요?
엄마, 나 비오다 오다 준다야?
응.
예! 엄마 고마워요.
나도 어떤 밥이야?
오늘 볶음밥.
엄마, 이거 따야 도.
응?
와, 이거 안 줬다고 그럼 내 거.
미안해.
아니, 그럼 안경 줘라. 안경 좀.
엄마가 한 밥 맛있어요?
야.
네. 완전 맛있어요.
엄마 태도.
<laughs>
엄마 태도 맛있어.
진짜? 한번 밥 떠먹어봐, 숟가락으로. 엄마 사랑해 한번 해줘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어. <laughs>
나는 네?
좀 떨어지면 안 되겠니? 아니, 주호 말이야. 좀 떨어지면 안 되겠니? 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라고?
어제 나도 어제 어디 집에 갔어.
어.
어제 나 어제 지냈어.
어린이집 딸기를 땄어?
아니, 맞았어.
그러면 밖에서? 근데 뭐 왜?
이름을 빨리 딸이 모르도야.
이거 민솔이가 딴 딸기 아니야.
어?
민솔이가 딴 딸기 아니야.
너도 너도 떠진다.
아빠 민솔이 밥 안 먹어서 아빠도 속상했지. 우리 사과할까?
나도 진짜.
응, 민솔 속상했어. 아빠는 아빠가 화내서 미안해. 난 잊고 있는 줄 알았다. 어? 민솔아.
누나 웃잖아.
어?
누나 웃잖아, 좋아요.
아, 누나 속상해. 좋아해 간다. 아, 귀여워.
민솔이 아빠한테 삐져줬구나.
너도 혼자네.
계속 아까 좀 일부러 진짜 아까 내가 혼나니까 계속 쓴웃음 짓더라고.
아, 귀여워. 너도 속상해. 아, 귀여워.
계속 표정 하하하
너도 혼자나?
아, 야, 조용해봐라.
이런 거.
귀여워 죽겠다.
너도 혼자나?
아, 귀여워. 너도 속상해. 하는 거 봐. 어이, 어이, 어이. 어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먹어보자. 제발 효과 있어라, 제발. 깻잎에 물, 좀 물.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맛이 어때요? 제발 잘 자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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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물, 물. 옳지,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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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또 흘렸어. 오늘은 적응이다, 적응. 적응이다. 물. 좀 싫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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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싫어? 아, 줘. 어.